자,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포스코DX 이제 어제 오랜만에 좀 급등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의 추세 전환이 됐는데 워낙 지금 조정을 좀 많이 받았고 거기다가 이제 손절들을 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 조회수는 거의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구간이야말로 정말 어, 매수나 추매하기 정말 좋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오늘 좀 구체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적으로 찍어볼 거고요. 일단은 어, 다른 거 필요 없고 제가 이제 좋아요 구독을 좀 눌러주셔야, 지금 일곱 시 공칠 분인데 특히 좋아요 눌러주셔야 이 영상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볼 수 있도록 특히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아시겠지만 포스코 그룹 이차전지 전문 채널이고요. 어, 포스코 디엑스하고 이제 퓨처 M도 이제 됐는데 그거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자, 일단은 포스코 디엑스가 인텔리전스 팩토리, 어, 뭐냐면은 이제 에이아이 팩토리라고 해가지고 지금 국내에서 유일하게 포스코 퓨처엠은 에이아이가 이제 관리를 해주고요. 관리. 그 다음에 어, 이제 생산을 누가 하냐? 로봇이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관리하고 이제 로보트가 생산하는 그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스마트 팩토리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서서 인텔리전스 팩토리를 구현한 국내 최초의 회사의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왜 매집하는지 보여드릴 텐데, 어, 지금 포스코 디엑스의 정덕균 대표가 고위험 고강도 현장을 산업용 로봇이 확산해서 안전한 현장과 생산성 향상을 하고 인텔리전스 팩토리를 구현해 나간다. 이게 뭔 말이냐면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 적용이 되는데요. 제가 이제 두 가지 예를 하나 드릴게요. 첫째는 이제 우리 포스코 퓨처엠 광양공장, 전라남도 광양공장 하면은 어 이게 크기가 어디 어디 어, 얼마나냐면 축구장 어 사십 개 크기만 합니다. 그럼 여기에 아, 방금 말씀드린 관리는 에이아이가, 그 다음에 로봇이 어 이제 운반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원래는 이천 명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몇 명 들어가 있냐? 이천 명이 아니고 이십 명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물류 자동화에 특히 외국인 투자자 어 이런 분들이 감동을 받았고, 이제 리포트 띄워드리겠지만 어저께 모건스탠리에서 어떤 뉴스가 있었나요? 증설 뉴스가 있었잖아요. 그럼 거기에 어 해외 같은 경우는 증설 비용이 세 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 디엑스의 에이아이 로봇의 접합 시스템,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인텔리전스 팩토리를 구현을 하는 게 지금 수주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근거를 제가 어저께 보여드렸는데, 자, 원문은 이제 모건스탠리 요거고요. 이렇게 됐을 때 수요가 늘어나니까, 자, capa를 보면 엘지엔솔이 지금 백오십이 기가와트에서 백육십 기가와트, 에스케이온은 백삼십이에서 구십구, 최근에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증설을 하고 있죠. 증설. 자, 이 증설을 할 때 어, 인건비라든지 비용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로, 사실 이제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수준이 높으시니까, 자, 지금은 어떻게 설계를 하냐면 공장할 때 메타버스로 자, 에이아이 반도체 칩 있죠? 엔비디아 거 써가지고 이제 이동 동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율이라든지 이거를 일, 이 년을 체크를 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금 어려운 얘기로 어, 디지털 트윈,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제 가상의 공간에다가 음, 그냥 쉽게 말하면 중력을 입혀요. 그래서 현실 공간하고 똑같은 조건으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 공간에 뭐 중력이 없으니까 막 둥둥 떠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이게 아니라 가상 공간에 중력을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현실하고 똑같다. 그럼 여기서 공장도 짓고 뚝딱뚝딱 하면 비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수율 잡고 다 해서 그렇게 만들어요, 요새는. 근데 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국내에서는 포스코 디엑스밖에 없기 때문에 뭐 물론 나머지 기업들도 있긴 하지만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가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해서 어, 작년에 이십 배가 올랐잖아요. 이십 배 이상. 이 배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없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발전하는 형태다. 그러니까 주가라는 게 주가가 내려갔다고 해서 회사가 망하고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저가 매수에 매우 강력한 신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읽어볼게요. 디엑스는 올해 초 기존 로봇 관련 조직을 로봇 자동화 센터로 확대 개편해 산업 현장에 필요한 로봇 엔지니어, 엔지니어링 핵심 기술. 이게 뭔 말이냐면 이제 산업도 보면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이 있냐면 지금 이제 포스코가 하는 게 리튬 광산, 니켈 광산이잖아요. 여기도 이제 어, 밑으로 내려가고 하면은 이제 환경이 척박하잖아요. 솔직히 무겁고. 그랬을 때 요거를 일부 로봇으로 대체한다 그러면 사람의 그 효율보다 생산성이 열 배 올라가서 비용이 획기적으로 절감될 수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위험한 현장이나 뭐 더러운 현장이나 그런 쓰리디라고 하죠. 일반, 어, 일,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런 현장에 이용될 수 있다. 그래서 철강 제조, 이차전지 제조 등 포스코 중심사를 거쳐서 하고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수출을. 그러니까 검증이 됐잖아요. 이미 포스코 그룹은 검증이 됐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에서 오더가 그 니즈가 많다고 합니다. 오퍼가. 자, 그래서 산업용 로봇 현장을 위해서는 해당 사업장 및 공정에 대한 분석, 최적의 로봇 선정, 레이아웃 설계, 아까 방금, 방금 말씀드린 개념이죠. 이거를 뭘로 한다? 메타버스가 한다. 가상공간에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유일의 아이티, 오티, 어, 융합기업. 그러니까 아이티는 이제 기술적인 거고, 오티는 이제 시스템적인 거. 그래서 Operation Technology겠죠. 그래서 이제 포스코디엑스는 로봇 공정, 로봇을 공정에 맞게 제어하고, 자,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어, 쓰리디하고 에이아이 등을 접목한다. 아, 너무 이제 좀 이제 이렇게 차차 하나하나 따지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기술력이 더 독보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디엑스 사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뭐 이제 금액이 좀 크신 분들은 홀딩스 중장기로 가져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배당 평생 나오고, 예, 자식한테 물려주고 좋은데, 조금 소액인 분들은 오백, 뭐 삼백 이런 분들은 좀 그래도 조금 빠른 종목들도 하셔야 되니까 디엑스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십만 원이었어요. 엄청 싼 거죠. 그래서 포스코 그룹의 주력 생산 현장을 목적으로 하고 로봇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디엑스는 어, 포항제철 공장에서 내년, 냉연 공정의 밴드 커터, 배, 짜, 어, 그러니까 이제 자른다는 거예요. 자동화를 추진했다. 자, 철강재를 얇게 가공하는, 잘라서 가공하는 거겠죠. 밴드로 묶어서 두루마리 형태로 이제 각 공장에 출하, 이제, 어, 배달을 하는데, 재가공 작업을 해서 코일이 묶은, 묶은, 그러니까 코일이 묶인 밴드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밴드가 강하게 튀어오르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철강을 이제 묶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묶는데, 요거 만약에 실패하면은 빵 쳐서 막 눈 실명되고 사람 죽는데, 요것도 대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로봇으로 낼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이제 법을 보면 우리가 이제 안전 기준을 강화하잖아요. 자, 중대재해법 들어보셨죠? 사람 죽으면 이제 구속이라서 무조건 이제 로봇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중요한 건 뭐예요? 키워드 두 개로 할게요. 에이아이, 로봇. 둘 다 제어하는 어, 뭐예요? 국내 유일 기업이다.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해가시죠? 그래서 올해도 목표 주가 십만 원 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다. 그래서 아주 자세하게 썼네요. 자, 이런 위험한 것도 할 수 있고, 스테인리스 공장에서도 날카로운 단면을 뭐 패드에 삽입하는 것도 이제 할 수 있고, 그리고 단순 반복 같은 경우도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한다. 그리고 퓨처엠 같은 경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양극재 굽고 내화 기용해서 교체하는 작업도 로봇 자동화 위험하니까 거기다가 이동하는 것도 로봇이 하고 있고, 그래서 관리까지. 그래서 내용이 너무 길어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마지막 줄을 볼게요. 윤석진 어, 포스코DX 로봇 자동화 센터장은 포스코 그룹사 간 협업과 전문적인 기술 보유 기업들과의 지속적인 협력. 이건 이제 외부 기업이에요. 자, 글로벌 기업들. 이게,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글로벌 기업들 수주가 나오면 주가 이제 백만 원까지도 열어놓는 거죠. 언제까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해가시죠? 자, 지금 국내 수주만 하고 있고 포스코만 하고 있으니까 upside가, 주가의 upside가 닫혀 있는 거고. 이해가시죠? 그래서 산업 현장에서 특화된 독창적 로봇 기술을 통해서 포스코디엑스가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서 인텔리전스 팩토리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팩토리 기업이다. 그래서 세계 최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십일조. 그러니까 내후년까지 십일조니까 관련 분야의 지속적인 성장이 된다. 즉 수주가 기대가 된다는 거죠. 자, 이해가시죠? 자, 이래서 제가 디엑스를 절대 제가 포기 안 하고 남들 아무도 안 찍고 관심 없을 때도 찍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최근에 이제, 어, 이런 사실들을 알고 있는 외국인 기관들, 모건스탠리 리포트 쓴 거 엄청 보고 있고요. 자, 가격이 중요한데 저는 이제 삼만 원대는 진짜 괜찮은 거라고 보, 보는 게, 자, 사실 이게 포스코디엑스가 이제 이만 원대부터 올라왔는데 작년만 하더라도 거의 팔만 원대였어요. 예, 그래서 지금 반토막보다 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어, 삼만 원 이하 분할 매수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바닥에서의 장대 양봉, 지금 쌍바닥 찍고 올라온 장대 양봉 다음에 조정받고 있죠. 그래서 삼만 원 이하에 모아가시면 내년에 목표 주가 팔만 원 잡아도 거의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기 때문에 괜찮고, 중장기적으로는 이십만 원 이상 저는 보고 있으니까 일단은 요런 정보들 제가 지금 방송으로 다 말씀드리긴 너무 내용이 길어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오셔서 저희가 진짜로 지금 초대드리고 다 텔레그램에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내드릴게요. 오늘도 상한가 종목 갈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월 삼일 화요일 보이시죠? 여덟 시 사십일 분에 드렸고, 오늘은 이제 요거는 텔레그램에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자, 토큰 법제화 어, 에스티오를 국회에서 다시 어, 재발의, 재추진한다는 소식이 아침부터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드렸고요. 어, 대장주 이제 핑거란 종목이고 칠천구십 원. 자, 매도가는 만 천 원 이상이니까 몇 프로죠? 자, 오십오 퍼센트 이상 일단 매도가를 드려봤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핑거 어, 보시면 자, 한번 칠게요. 시간이 없으시니까 아침에 구 점 칠 퍼센트 갭으로 어, 너무 상승으로 출발해가지고 칠천팔십 원, 어, 칠천 얼마에 드렸죠? 칠천구십 원인가요? 네, 칠천구십 원에 드렸네요. 조금 눌림목에 드렸고요. 아, 매수가 됐고 지금 상한가 갔으니까 이십삼 퍼센트 오늘 수익이네요. 그래서 법제화 이 뉴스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텔레그램에 미리 저희가 어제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미리 좀 드렸고요. 보시면 이제 차트 잠깐 보시면 오늘 이제 상한가인데 아직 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만 천 원까지 무난하지 않겠나. 그러면 오십오 퍼센트니까 내일 오십오 퍼센트면 적은 거 아니겠죠, 그죠? 지켜봐 주시고, 그 다음에 어제 드린 거 오늘 아침에 댓글하고 문자 받았는데 압타머 사이언스 방송 보고 그냥 문자로 본 것도 아니고 방송 보고 어제 샀다. 어제 샀는데 오늘 수익이다. 어, 이십 퍼센트 먹었다고 문자 왔습니다. 자, 볼게요. 이거 어제 드린 거니까 이천삼십 원. 자, 목표가는 이천구백오십 원, 사십오 퍼센트 이상 드렸어요. 자, 압타머 사이언스 보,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자, 어제 상한가 갔죠? 자, 오늘 이천구백오십 원에 드렸는데 삼천팔십오 원까지 수익 실현하고도 남았네요. 그죠? 자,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뭐 지금 매도해도 사십오 퍼센트니까, 그죠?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정말 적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문자 안 받으시고 그냥 방송 보시고 사셔도 수익이 날 정도로 저희가 수익이 잘 나고 있으니까 요거 이제 초대 받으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합니다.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으로 방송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들, 조금 이제 애매한 것들 그런 거 드리고 있고, 미리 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수익방은 저희가 이제 수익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제 단기로 한 이, 삼 일 정도에 오십 퍼센트 이상 매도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적중률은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자, 선착순 오백 분으로 어, 저희가 좀 늘렸고요. 어, 신청자가 좀 많으셔가지고. 그리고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자, 육오팔이가 문자빨입니다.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문자빨이. 그래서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문자로 입장 예, 저희가 좀 헷갈려가지고 입장이라고 해주시면 그 입장된 문자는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하고 그 다음에 무료 문자를, 무료 문자는 저희가 이 년 동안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얼마로 드리냐? 자, 좀 짧게 드릴까요? 일단은 매도하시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니까. 자, 일단은 내년에 일 차 목표가 칠만 원 드리고요. 이천이십육 년 목표 주가 이십만 원은 조금 중장기 목표 주가고 십이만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해서 자, 이벤트로 종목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얼마 안 남았는데 열 배 어, 이벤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천연 흑연이 어, 시장 점유율이 중국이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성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빠르게 실리콘 음극재 시장으로 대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십 년 뒤에는 올해 이제 오천억도 안 되는 규모가 팔조 규모로 이게 연평균 이차전지보다 훨씬 높은 삼십구 퍼센트 성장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최근에 대주전자재료도 폭등을 했었죠. 두 배, 두 배 반 정도, 세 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건 이제 중대형주고요. 자, 보시면은 예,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규모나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는 세력들이 이 관련 매집을 끝내고 이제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실리콘 음극재가 이제 보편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어, 배터리 성능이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현재까지는 어디까지 왔냐면 지금 십 분에 팔십 퍼센트 충전에 어, 십일 분에 팔십 퍼센트 충전에 주행거리도 오백 킬로미터까지 왔는데 요거는 조금 더 발전된 어드밴스드 된 그런 업체고요. 어, 실리콘 음극재 관련만 십 년 넘게 어, 연구한 업체고 이거는 뭐 나중에 이제 이름 들으시면 아, 아실 거예요. 어차피. 그래서 여기는 실리콘 음극재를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다. 지금 기존에 오에서 십오 퍼센트를 올려, 올려가지고 획기적인 경, 어, 성장을 했고, 자, 십 분에 구십 킬로미터라고 하면 구십 퍼센트 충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업무 보는데 굉장히 효율적이고 주행거리도 한 번에 육백 킬로미터 기존보다 더 뛰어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증설을 지금 거의 끝내고 이제 엘지그룹하고 에스케이그룹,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이겠죠. 어, 올해부터 납품 시작한다고 하고요. 그러면 올해부터 시가총액이 어, 이제 성적이 흑자 전환 예정이고 지금 시총이 천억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너무 바닥권이기 때문에 올해 최소 열 배 정도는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면은 이 년 동안 팔십 퍼센트 이상 매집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는 못 드리고 선착순 꼭 필요하신 분들만 무료니까 삼백 분 가능하고요. 자, 그래도 참고하실 만하게 차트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제 차트 그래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매집이 진짜 <laughs> 너무 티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티가 나게 계속 들어오고 있고 딱 지금 이제 바닥에서 딱 올라가는 딱 초입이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잡으면 딱 좋다. 왜냐면 이제 곧 공시 나오기 일보 직전이니까. 네, 그래서 공시 나오고 물론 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에 잡아도 상관은 없으시겠지만 지금 칠, 팔천 원대 잡으면 주가 칠, 팔만 원 갈 때 열 배 수익 얼마나 달달합니까? 그죠? 그래서 요 종목, 알트론 같은 종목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자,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로 열 배라고, 열 배라고 보내주시면 선착순 삼백 분께 자, 매수가하고 이제 자료를 어, 문자로 이제 넣어드리니까 예, 지금 바로 문자로 신청하셔서 하반기 정말로 저희와 함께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